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어서 오시고. 유진이랑 오랜만에 그 합방도 하고. 일단 유진이 열어주고 올게요, 여러분들.
안녕하세요.
깜짝 등장입니다, 여러분들. 예.
마빡씨랑 되게 오랜만에 합방하는 것 같아요.
거의 3년만 아니에요?
방송을 3년 전에 시작했는데 뭘 3년 만에 합방을 해요. 웃기신 분이시네. 저희 진짜 오랜만이긴 해요, 근데. 여기
아, 마지막이 매미네. 내가 매미 데리고 갔네.
아, 맞아요. 왜 매미 먹방.
아, 그 후로 한 번도 안 했구나.
네. 사실 일단 제가 좀 올빼미여가지고.
아니, 이게 내가 옛날에는 밤에 합방을 많이 했잖아.
네.
근데 요즘 나도 이제 아침에 일어나고 점심에 하니까 유진이가 밤낮이 바뀌었어.
네. 네. 그쵸.
옛날에는 우리가 좀 자주 볼 수 있었는데 나도 이제 바뀌니까 보기 좀 힘들어졌어, 여러분들.
마르디어 시오님 에드.
팀 한번 봅시다. 아니, 팀이 뭐야 이게? 원래 이 자리에 아놀드가 있었다는 얘기가 있던데요?
바로 갖다 팔았습니다.
아, 근데 갑자기 이거 왜 산 거예요, 근데?
아놀드가 분명히 좋았던 기억들이 많았는데 벨링엄이 나가고 아놀드가 들어오니까 현역 케미도 깨지고 팀 컬러도 깨지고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. 네.
아, 최악이네.
그래가지고 이건 좀 아니지 않나.
이쪽 자리에 누구 쓰려고 하는 거예요, 그럼? 수비형 미드필더랑 윙 자리에?
일단 벨링엄 영입할 것 같은데 볼란치는 일단.
아, 벨링엄.
네.
오, 요거.
네. 아, 근데 팀가를 할 수도 있어요.
예? 레알 팀 가리면, 야, 이건 큰 마음인데?
저 진짜 잘 안 하거든요, 팀가.
그러니까요.
좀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.
새 출발 하고 싶은 팀이 있어요, 그럼 레알 말고?
네. 아, 그게 문제예요. 막 엄청 끌리는 팀이 없긴 해요.
써보고 싶은 선수 있어요, 그러면 약간?
쓰고 싶은 건 손인데 토트넘, 한국, 레버쿠젠은 좀 힘들 것 같아서.
아, 근데 레버쿠젠 좋아요, 근데 레버쿠젠. 근데 레버쿠젠이 단점이 이제 센터백이나 이런 게 좀 어렵긴 한데.
고민이 많습니다, 진짜.
그래서 오늘 일단은 여러분들 저 빠친코 좀 그래도 그 돌려가지고, 아니 유진이가 좀 FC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좀 현질 좀 해줬어요, 여러분들.
네.
아니 메모장 키는 건 아니고.
마빡씨가 10만 배 띄워주면 진짜 저 좋은 팀으로 팀 갈 수 있어요.
네.
<laughs>
10만 배 띄워주면, 띄워주면.
네. <laughs>
나 또 순간 저랑 이제 갑자기 좀 결혼 얘기하던가 그럴 줄 알았는데 순간
아니, 누가 뭐 빠친코 이렇게.
아니, 우진이 걸어놨어. 우진이 그 이후로 이제 연락이 없어요, 지금. 혼나게 뜰까봐.
저 진짜 5만 배 띄워주시면 저 발바닥 뽀뽀 가겠습니다. <laughs> 저도 가겠습니다.
100만원에 5만 배가 이게, 저는 3만 배를 많이 뽑았어요. 요즘 빠친코가 그렇게 효율이 안 좋긴 한데, 정배 15,000배.
15,000배?
잘 뜨는 사람들이
네.
2만 배 이상. 요 정도가 좀 많이 떠요. 그러니까 여기가 많이 뜨고, 저는 이제 3만 배를 좀 많이 뽑긴 했어요.
네.
3만 배.
3만 배? 배면?
3만 배 뽑으면 저랑 이제 1박 2일 여행 가시죠.
4만 배. 네, 4만 배.
4만 배 알겠습니다. 4만 배. 4만 배 확인, 4만 배 확인.
4만 배 1박 2일 여행에 5만 배 1박 2일 여행 플러스 발바닥 뽀뽀. <laughs>
아니 원래 이거 없었던 일인데 추가 좀 하겠습니다. 원래 메모장을 좀 안 하긴 했는데 원래
네, 발등 아니고 발바닥.
박스인데 발바닥?
약간 좀.
됐네. 끝났어. 오 잠깐만 개이득인데?
오.
80에 뽑았네. 현질로 생각하면.
쉽게 되나요?
야 20개 돼요. 딱 맞춰놨어요.
아, 오케이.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.
나쁘지 않았어.
예.
80만에 뽑았는데 아 20만 안 썼어야 되는데 이거.
그게 그냥, 예.
아
제 아이디어는 슬픈 신화가 있어요.
어떤 이슈요?
제가 항상 깠었는데 진짜 안 떠요.
아 본캐 항상 그 현재 할 때마다 좀 안 떴구나.
네. 네, 진짜 안 떠요.
4번은 유지씨가 한번 해보실래 그러면?
아니, 매장형 스트리머네. 아니, 매장 턴만 기가 막히게 냄새를 맡고 이상한 턴에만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?
아래 또 4번도 쓸 수 있으니까 좀. 요즘은 여러분들 이건 S는 선수팩 해야 됩니다. 여기서 금카 잘 떠요. 여기서 설마 히어로즈 금카?
오! 잠깐, 브라질.
마이크 금카 때문에 이거 진짜 200조!
마이콘 금카?
뭐야? 27조? 약간 저는 밖을 좋아하기 때문에 밖에서 묶어서 갑니다.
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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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막.
지금!
국가팩 뜨나? 제발!
자! 왔다! 요즘 다른 거보다 이게 제일 좋습니다. 아시겠지만 봉선이 있고 그 다음 토레스도 있고 호돈도 천조예요.
에리에 누구 있죠? 네.
지단도 있고.
잠시만.
25조 제발 25조. 아 12조. 가자
가자!
제발 진짜 차봉건선이 때문에 진짜 레버코치 생각해도 돼요.
뜨면은 그냥 바로 축구화 한번 구경.
뜨면 써가지고. 아 축구화를 보통 먼저 봐요?
네.
검은색이 이제 그건데. 아 하얀색.
호돈이 형도 아닌데.
이게 현역인데. 132? 132 누구 있지? 낫질 않은데 오버롤이? 졸라 200조, 지단 200조.
아, 근데 지단이 아니고 현역이니까.
아 루카쿠인가?
아.
루카쿠 근데 220조예요. 근데
오, 저저 루카쿠 괜찮은데?
사울도 있다. 사울. 루카쿠 사울 제발 진짜 한 번만.
아, 너무.
사울 좋은데? 사울 비싼데? 누가 봐도 루카쿠 같은데?
아,
까꾸!
오!
와! 잘 떴어 사울.
이 정도면, 예, 이 정도면 좋아요.
아니 사울 아니고 루카쿠. 아 에리팩이 좋다니까 진짜.
신상팩이라 가지고 좀 진짜.
오 230조 상한가. 30조. 25,000배. 아! 4만배 갔어야 된다.
그치.
아.
3만 하나도 안 깝인데? 그래도 25,000배면 진짜 잘 떴는데, 마빡.
진짜 우리 집 오면 좀 잘 떠요 이게. 좀 하면.
아, 앞으로 좀 자주 와야겠다. 제가 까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, 근데 진짜로.
아니 보통 몇 배 떴어요 혹시?
한창 만 몇천 배는 무조건 뜰 때 9,000배가 떴어요. 제가 깠는데 진짜 그때 충격 먹고
유진 씨 혹시 근데 강화 혹시 요즘 하시나요 혹시?
강화를 이제 최근에 좀 이제 하는데 본캐로 조금 날리긴 했어요.
네. 아 본캐 좀 날렸다. 굴리트가 현재 지금 5카긴 해요.
네.
6카 정도 혹시 가능할까요 혹시 6카?
6카? 6카는 솔직히 근데 좀 쉽죠?
원래는 유진이 오면 제 거 좀 맡길래 했습니다 원래.
보여드릴게요. 저 그래도 7카는 못 붙이는데 6카는 좀 괜찮아서.
자 아부 바카레 형.
아.
오, 터지고.
제발!
여기서 이제 굴리트가 바로 붙어줄 겁니다. 너무 긴장하지 않으셔도 돼요, 마빡.
제가 그러면 핸드폰도 안 가지고 여기 뒤에 있겠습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 가겠습니다, 여러분! 가자! 굴리트! 차!
됐나요? 누가 터졌네.
아, 여러분, 죄송해요.
풍선 5개 thank you 물결표 유. 야 도망쳐.
아, 도망쳐. 들어갈까요?
네, 들어오세요.
와! 와, 뭐야! 아니 진짜! 와! 나 진짜 터진 줄 알았어. 제가 이래서 오늘 유진 씨 불렀습니다. 진짜.
정확하게 재물 두 개만 딱 터트리고 건강화 줬잖아요.
유진 씨 잘한다.
이게
오늘 저녁에 그 저기 있어요. 오늘 정통파가 있어가지고 제가 <laughs> 가서 또 다시 한번 믿습니다. 벌써 세 번째 터지긴 했는데.
아, 씨.
형님 옆백에서도 살짝 무섭긴 한데
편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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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.
저번에 믹슈 형 햄버거 당한 거 봤거든요.
믹슈 햄버거 당했었죠?
네, 그거 다음 저 죽어요 저는.
자, 붙으면 여러분들 이거 방학 때 강화의 신들과 함께 금가도전 모먼트 굴리트! 그의 운명은 강화의 신이라고 해서 데리고 왔더만 이씨. 저희가 조만간 강화의 신 컨텐츠로 다시 한번 제가
그때 다시 6카 준비할까요, 형님?
뭐 저도 하나 6카, 저 하지 6카를 7장 준비할 거거든요. 그중에 붙이는 놈을 강화의 신으로 제가 인정하고 금카 같이 응원해서 가는 걸로 해서 한번 가보시죠. 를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빡님 한번, 아 우리 마빡 이거 붙어야 되는데 진짜 마빡.